시카고 윈티비 미주 핫뉴스입니다. 지난 4월 17일 김기현 국민의힘 당대표는 김석기 의원을 재외동포위원장으로 재임명했습니다. 재임명을 받은 김석기 재외동포위원장은 소감을 밝히면서 다시 한번 이렇게 당대표로부터 재신임을 받아 730만 재외동포 여러분을 위해 봉사할 수 있게 된 것은 동포 여러분의 적극적인 지지와 응원 덕분이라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강한 의지로 이루어진 재외동포청 신설을 6월 5일 목전에 두고 있는데 재외동포의 권익이 명실상부하게 증진될 수 있는 재외동포청 준비를 위해 당정협의 등을 거쳤고 오로지 동포 여러분을 위한 부처가 될 수 있도록 논의 중에 있다고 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김 위원장은 새롭게 재외동포위원장으로 임명된 만큼 다시 초심의 자세로 돌아가 더욱 열심히 동포 여러분들과 소통하며 윤석열 정부가 추진하는 재외동포청 설립을 잘 준비해 동포 여러분을 위한 기관의 기반 마련에 최선을 다할 것이며 늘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목소리를 잘 전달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전 세계에 있는 740만 재외동포 여러분의 목소리를 대변할 수 있는 국민의힘 재외동포위원장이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6월 5일 동포청 출범을 앞두고 장소 선정과 인력 배치, 관계 법령 마련 등 할 일들이 산적해 있는데 기일 내에 잘 마치고 해외 동포들이 오랫동안 염원해왔던 동포청이 순조롭게 출발할 수 있도록 기대하는 바입니다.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이 19일 공화당의 2024 회계연도 예산안을 공개했습니다. 워싱턴 포스트에 따르면 예산안은 연방정부 부채 한도를 내년 3월 31일까지 1조 5천억 달러에 상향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또 연방정부 예산 규모를 2022 회계연도 수준으로 되돌리겠다는 것으로 2024 회계연도에 약 1,300억 달러를 줄이는 등 향후 10년간 4조 5천억 달러의 지출을 감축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공화당이 장악한 하원을 통과하더라도 상원 다수당인 민주당이 강하게 반대하고 있어 통과 가능성이 사실상 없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지난 1월 부채 한도 31조 달러를 모두 소진했으며 현재 재무부가 특별조치로 시간을 벌고 있지만 이르면 6월에는 다른 선택지가 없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공화당 예산안을 수용하더라도 한도 상향이 1년 시한이라 내년에 치르는 대선 직전에 다시 이 문제를 두고 다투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산안의 세부 삭감 내용은 상하원 세출위원회에서 결정하지만 의료, 과학, 교육, 기후, 에너지, 노동, 연구 예산을 삭감하고 국방, 참전용사 관련 예산은 그대로 둘 가능성이 크다는 지적입니다. 공화당은 대학 학자금 대출 탕감 등 바이든의 대표 정책 이행을 막고 국세청의 세무조사 예산 800억 달러 일부도 삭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플레이션 감축법의 전기차 보조금 등의 세액공제도 폐기 대상입니다.
또 식품 구매권과 건강보험을 지원하는 수백만 명의 저소득층에게 더 까다로운 지원 조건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윈티비 채널 24.5는 안테나를 통한 공중파 방송을 통해 시청할 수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제트기류, 즉 제트 스트림이 약해지면서 항공기가 난기류를 맞닥뜨리는 일이 더 많아질 것이란 예측이 나왔습니다. 난기류로 기체가 흔들리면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 비행기 탑승객의 주의가 요구됩니다. 월스트리트저널에 따르면 항공기가 난기류를 만나는 사례가 점점 증가하고 있습니다. 난기류는 태양의 지표면에 내리쬐을 때 올라오는 복사열로 기류가 불규칙한 형태를 보이는 현상인데 기체는 이런 난기류를 만나면 흔들리고 심한 경우 순식간에 100m가량 하강할 수 있습니다. 연방교통안전위원회는 2009년에서 2022년 미 전역에서 163명이 난기류로 인해 심각한 부상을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CNN도 미국에서 매년 6만 5천여 대의 항공기가 중간 정도 난기류를 만나고 5,500여 대가 심한 난기류를 만난다고 전했습니다. 난기류 증가는 제트기류의 약화 탓입니다. 제트기류는 뜨거운 적도와 차가운 극지방의 온도차가 만든 공기의 띠로 찬 공기가 중위도 아래로 내려가는 걸 막고 성층권 대기를 섞어 난기류를 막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기상학자들은 지구온난화로 북극 기온이 올라 중위도 간 기온차가 줄면서 제트기류가 약해졌다고 설명합니다. 따라서 난기류 발생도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북반구 중부를 비행하는 항공기는 난기류를 만날 가능성이 더 큽니다. 미국발 국제선 노선 중에는 뉴욕에서 런던, 샌프란시스코에서 도쿄 등이 해당됩니다. 한국이 새로운 인구 문제 폭탄을 맞았습니다. 데이비 콜만 영국 옥스퍼드대 교수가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 38개 국가 중에서 인구 소멸국가 제1호로 한국을 지목했다는 소식입니다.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도 한국은 3세대 안에 인구가 붕괴돼 지도에서 사라질 것이라고 가세했습니다. 2022년 현재 출산율이 0.78명인 한국은 이미 2020년에 출생자보다 사망자 수가 더 많은 인구 데드 크로스를 거친 바 있습니다. 이런 출산율은 전쟁이나 기아 같은 재난 시기에나 나타나는 것으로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치라 문제입니다. 이런 초저출산 추세가 이어지면 한국 인구는 2100년에는 반토막이 되고 2030년에는 제로가 됩니다. 1962년 도입한 인구 증가 억제 정책을 출산율이 2.0명대였던 1980년대에도 그대로 답습했고 1996년까지 산아 제한 정책을 추진하는 정책에 오류를 범했다는 지적입니다. 산모가 될 여성 인구가 줄어드는 것을 간과했으며 여성 해방과 더불어 급진적 페미니즘이 들어와 결국 2000년대에는 출산율이 1.0명대로 떨어졌습니다. 이때부터 출산 장려 정책을 추진했지만 늦었습니다. 인구 구조 변동에 대한 정책 입안자들의 무지가 국가 입지를 위태롭게 만들었다는 분석입니다. 평균 수명이 83.6세로 OECD 38개국 평균보다 2 내지 3년 길지만 고령화 속도가 매우 빨라 한국은 2026년 초고령 사회에 도달할 것으로 데이비 콜먼 교수는 예상했습니다. 고령화 사회를 거쳐 초고령 사회로 가는 데 걸린 시간도 세계 기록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국 전쟁이 발발할 때 10살이었던 어머니가 당시 미군들이 주는 음식 덕분에 배를 골치 않을 수 있었다는 이야기를 듣던 한국계 장성이 한국전쟁 70여 년 뒤 미 육군 보급을 담당하는 자리를 꿰찼다는 이야기가 한미동맹 70주년을 맞아 언론의 조명을 받고 있습니다. 미 육군 현역 장성 중 유일한 한국계인 마이클 시글 준장은 미 버지니아주 국방부 청사인 펜타곤에 근무합니다. 한국계의 유산을 자랑스러워하며 현재의 자신이 존재할 수 있도록 만든 것에 감사한다며 주한미군으로 세 차례 근무한 적이 있는 시글 준장은 한미동맹의 관계는 70년의 역사를 훨씬 더 거슬러 올라간다며 미국에서 박사까지 받은 이승만 전 대통령과 유학파 독립운동가 김규식 등을 들었습니다. 또 연세대 설립에 큰 역할을 한 미국인 호러스 언더우드는 1885년 한국에 건너갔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한미는 인도 태평양 지역의 안정을 위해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함께 동고동락해왔다고 말했습니다. 시글 준장은 역사를 살펴볼 때 북한이 1950년 6월 남한을 침공했고 미국과 전 세계 국가들이 한국의 독립을 돕기 위해 힘을 합쳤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며 이는 반박하기 힘든 역사적 사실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전에 존 조 육군 의무감실 준장과 더불어 역시 준장이었던 리처드 김 전 아프간 주둔 합동사령부 임무지원사령관 등 한국계 장군이 있었다며 한국계 미국인을 대표하는 책임감이 무거움을 느낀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50세에 접어든 그는 미 육군에 복무하는 뛰어난 한국계 1.5세, 2세 미국인들과 같이 국방 임무를 수행한다는 것은 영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유명 울트라마라톤 선수가 경기 도중 자동차를 탄 사실이 뒤늦게 밝혀져 실격 처리됐다는 소식입니다. BBC 방송에 따르면 스코틀랜드 출신 조아시아 자크루제우스키는 영국에서 열린 50마일 울트라마라톤 경기에 참가해 3위를 차지했습니다. 울트라마라톤은 일반 마라톤 코스인 26.2마일보다 훨씬 먼 거리를 달리는 대회입니다. 그러나 그는 2.5마일 정도를 차로 이동하는 등 편법을 사용한 사실이 나중에 적발돼 실격당했습니다. GPS 추적 데이터에 따르면 자크르제우스키는 일부 구간에서 1마일을 1분 40초 만에 통과했습니다. 1마일이 1.6km이므로 불과 6.25초 만에 100m를 주파해 세계 기록보다 3초가량 빨리 뛰었다는 분석입니다. 지난 2월 타이페이 울트라마라톤 경기에서 48시간 동안 255마일을 달려 세계 신기록을 달성한 바 있는 이 선수는 세계 100m 선수권 대회에 출전해 메달을 획득하기도 했습니다.
지난 주말 시카고 다운타운에서 벌어진 청소년들의 무분별한 소요 사태로 길을 지나던 백인 여성을 포함 부상자가 다수 발생하고 자동차가 파손되는가 하면 인근 비즈니스들은 유리창 파손, 낙서 등으로 불만에 떨었습니다. 시카고 경찰은 지역사회 지도자들과 20일 모임을 갖고 청소년들을 계도하기 위한 커뮤니티 미팅을 가졌습니다. 이 모임에서 비행을 저지르며 피해를 입힌 청소년들은 형사처벌을 면할 수 없으며 자신이 한 행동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한다는 의견이 개진됐습니다. 지역사회 리더뿐만 아니라 시카고의 숙박 및 식당업계 대표 그리고 학부모 등이 참여해 이런 행동은 더 이상 용납해서는 안 된다며 대처 방안을 주문했습니다. 이들은 시카고 주민들의 삶은 물론 외지에서 찾아오는 관광객들에게 이런 상황이 재현된다면 시카고의 앞날은 암담해질 것이라며 향후 청소년들에 대한 통행금지를 시행하고 밤늦게 다운타운 호변 등에 출입하는 청소년들에 대한 소지품을 검사하는 등 시민들의 통행안전을 보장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아울러 날씨가 풀리면 수영장 내 인명구조대원이나 다양한 여름 일자리 등을 제공, 청소년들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하는 것도 고려할 것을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처벌도 중요하지만 올바른 청소년 계도 방안도 아울러 마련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가정에서 부모들의 협조가 필수적이며 총기 폭력을 반대하는 커뮤니티 그룹 등도 적극 가담해 주말에 30일가 호변과 밀레니엄 공원 등에 떼를 지어 몰려드는 청소년들을 선도할 것을 결의했습니다. 시카고 한인동포 일간지 한국일보는 전자신문으로도 배포됩니다. 시카고 한국일보 무료신문은 가까운 한인식당이나 마켓에서 볼 수 있습니다. 뉴스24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